남해 펜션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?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시설이 깨끗하고 쾌적한 펜션 없을까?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평점이 구 점 오 점 이상이고 십오만 원 미만인 남해 펜션 탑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원고료를 받지 않고 제작되었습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탑삼 남해 슬로우하우스펜션. 가격 십삼만 원대. 평점 구 점 칠 점. 추천 이유 작은 것 하나까지 정성 들여 관리하는 프라이빗한 숙소. ocean view가 훌륭하며 방음이 잘됨. 개별 테라스가 있음. 개별 스파를 이용할 수 있음. 친절하며 반갑게 맞이해주는 사장님. 두곡해수욕장 도보 십 분 거리. 탑투 남해 블라썸펜션. 가격 구만 원대. 평점 구 점 칠 점. 추천 이유 항구와 독일 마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view 맛집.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와 새것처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숙소. 친절하고 따뜻하게 반겨주시는 사장님. 전용 발코니와 테라스가 있음. 독일 마을 차로 삼 분 거리에 위치. 탑원 고래의 꿈 펜션. 가격 구만 원대. 평점 구 점 오 점. 추천 이유 view가 멋지며 서비스, 친절도, 청결 부분에서 완벽한 인생 숙소. 전용 발코니와 테라스가 있음. 숙박 비용에 조식이 포함되어 있음. 사장님의 센스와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숙소. 도보 사 분 거리에 편의점이 있음. 몽돌해변 차로 삼 분 거리. 각 호텔별 최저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가성비 호텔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매진되기 전에 예약하시길 바랍니다.